반란군과 혁명가의 차이를 알아? 반란군은 벽에 낙서를 해. 혁명가는 그 건물을 너랑 함께 날려버려. 환영한다. 로마 제국 SF 버전. 사랑은 전술적 실수고 생존은 선택사항이야. andor 시즌 2 에피소드 네, 다섯, 여섯. 이제 이 시리즈는 바에서 소리치는 반항을 버리고 정서적으로 망가진 혁명가의 내면으로 다이빙해. 왜냐고? 제국과 싸우는 건 승리에 관한 게 아니라 이미 죽은 자신 안에서 숨을 계속 쉬는 것에 관한 거야. 그건 마치 인사팀 회의 같은 느낌이지. 반란군이 되는 건 멋있어. 폭발도 있고 연설도 있고 배경엔 인디 음악. 하지만 혁명가는 크러쉬도 치료도 인간성도 포기하고 그냥 이념의 연료가 되는 거야. 마치 인생 코치가 된 삼촌처럼. 웃음은 증발하고 남은 건 광기뿐. cassian andor는 고통으로 빚어진 인물이야. 감옥, 고문, 죽음 다 겪고도 여전히 모든 사람에게 애정을 줘. 그는 소총든 프로도야. 그리고 Luthen, 그는 혁명의 인사팀이야. 너의 몸과 영혼을 원하고 감정 드러내면 그것마저 평가해. 사랑하고 싶어? 사랑은 약점이야, 병사. 친타는 죽고, 브일은 멘탈이 터지고, 킬레아는 도청기를 숨기다 피 흘려. 모두 순교자가 되기 전에 숫자 통계가 돼. 솔직히 말해서 안도르는 왕좌의 게임 은하 버전이야. 드래곤은 없고 감정 상처만 넘쳐나지. saw 게레라는 진짜 체게바의 다스베이더 코스프레를 한 버전이야. 그는 사람에게 상징적인 가스를 들이마시게 해. 마치 이념을 흡입시키는 것처럼 혁명을 들이마셔라. 좋아, 이제 남은 건 주민등록번호랑 텔레그램 단톡방 링크야. 진실은 하나야. 안돌에서 혁명을 만드는 사람들은 영웅이 아냐. 그들은 트라우마에 중독된 자들, 부서진 영혼을 가진 병사들, 심장을 기폭장치로 교체한 인간들이야. 제국을 무너뜨리려면 먼저 자신을 부셔야 해. cassian andor는 사랑이 사치라는 걸 배워가는 중이야. 내일을 구하기 위해 오늘 남은 자기를 죽여야 할지도 모르지. 희망의 블랙 프라이데이야. 고통 50% 세일 중. 안도르는 액션 드라마가 아니야. 이건 제국이 창밖에서 지켜보는 상태로 진행되는 강제 상담이야. 그리고 질문은 이거야. 너는 네가 사랑하는 모든 것을 버릴 수 있겠어? 아니면 아직도 반란이 트윗이랑 검정 티셔츠로 된다고 믿어? 댓글 달아줘. 넌 반란군이야? 아니면 혁명가? 아니면 제국에 이미 팔려서 그걸 감정 안정이라고 부르고 있어? 구독하고 알림 켜. 알고리즘이 널 ISB에 신고하기 전에. 혁명은 편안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필요해. 눈물 안 났다면 이미 넌 스톰트루퍼가 된 거야.